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삶의 신학의 송창호입니다. 삶의 신학은 그동안 신학적인 아주 중요한 주제들에 대해서 시청자들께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풀어가기 위해서 여러 전문가들을 모시고 어, 그 의견들을 나누어 왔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굉장히 잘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때때로 좀 애매하기도 하고 또 이해하기도 힘든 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한 분을 초대했습니다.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인데요. 기독교 역사에서도 보면 이 성령 하나님 때문에 굉장히 많은 논쟁이 있어 왔고 심지어는 이것 때문에 목숨을 잃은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이것은 이 논쟁은 계속 진행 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좀 더 명쾌하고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또 그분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것들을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초대한 분은 현재 삼육대학 신학대학 교수이시고 교목처장으로 봉직하고 계신 조직신학 박사이신 김일목 박사님이십니다. 예, 오늘부터 삼 회에 걸쳐서 성령과 동행하는 삶의 행복이라는 총 주제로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오늘 이 생활신학에 기꺼이 참여해 주시고 또 우리가 조금 좀 이해하기 힘들다고 생각되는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부터 이렇게 삼 회에 걸쳐서 말씀을 주신다고 하시니까 굉장히 반갑습니다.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먼저 우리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기 전에 지금 현재 삼육대학 신학대학 교수시고 또 교목처장으로 봉직하고 계신데 우리 삼육대학교와 또 특별히 이 교목처에 대해서 간단히 좀 시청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좀 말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육대학교 신학대학 교수와 또 교목처장으로 일하고 있는 김일목입니다. 오늘 이런 귀한 자리에 함께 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삼육대학교는 음, 아시는 것처럼 서울 소재한 대학으로 현재 우리 대학의 재학생이 오천오백여 명, 어, 재학하고 있고 또 한 이백이십여 명의 교수들이 에, 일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교목처는 우리 학생들의 에, 이 인성교육 또 그들의 영성 생활을 도와주는 부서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채플이나 또 핵심 교양 수업 그리고 또 다양한 인성교육 활동을 에, 하고 있는데 특별히 에, 금년 여름에는 매 우리가 가집니다마는 올해는 특별히 전 학과가 한 오 개국에 나누어 이십삼 개 팀의 해외 봉사대를 나가 봉사하고 있습니다. 또 십사 개 팀이 국내 봉사를 다양한 곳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청년 활동들의 인성과 또 삶의 성장을 위해서 일하는 곳이 교목처라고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중요한 일들을 감당하고 계신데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성령과 동행하는 삶의 행복이라는 총 주제를 정하셨는데 오늘 이 첫 시간에 좀 나누고자 하시는 주제라고 할까요? 그런 것은 어떤 것입니까?
네, 지금 우리 이 신앙생활을 하시는 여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알듯 하면서도 또 이해하기 쉽지 않은 한 주제가 이 성령이라고 하는 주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첫 시간에는 성령은 과연 어떤 분이신가, 그 성경에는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었으면 합니다.
예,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바르게 이해하는 것, 이것이 목사님께서 보실 때 왜 그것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 성령은 사실 우리가 이 요즘 한국교회 성령 운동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예, 뭐 죽어서 천당에 갔다 왔다는 사람이나 뭐 지옥에 내려갔다 왔다는 사람이나 또 어떤 사람은 성령의 이름으로 뭐 많은 병을 고친다고 한다든가 또 뭐 이 알지 못하는 여러 이상한 이 방언을 한다든가, 그래서 성령의 활동에 대해서는 많이 이, 이 언급이 되고 있지만은 정작 성령이 어떤 존재이신가를 알지 못하면은 우리는 이 신앙생활에 많은 오해와 또 비정상적인 신앙을 할 수밖에 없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성령의 존재를 바로 이해해야 성령의 사역들을 올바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성령 하나님을 먼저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진짜 현재의 그 어떤 성령 운동이 이렇게 뭐 여러 또 교파별로도 일어나고 또 뭐 일어나기 있지만은 그분들의 관심들이 주로 성령의 능력, 성령의 어떤 활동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그것이 나를 통해서 어떻게 드러나느냐에 관심이 많은데, 그보다 먼저 성령 그분 자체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좀 더 필요하다는 말씀으로 이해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 성경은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그 같은 그 성령 하나님은 본질적으로 어떤 분이십니까?
예, 이 성경의 성령에 대한 말씀이 참 많이 나옵니다. 비록 그 성부 하나님과 성령, 어, 성자 하나님에 비해서는 그 빈도가 적지만은 성경 구약, 신약 전체에 걸쳐 성령에 대한 언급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예, 그 모든 내용을 종합해서 한마디로 먼저 말씀드리면 성령은 삼위일체 하나님, 즉 인격을 가지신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음, 삼위 중에 한 하나님이시다.
네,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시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뭐 성경의 어떤 내용들을 볼 때 그것을 우리가 좀 더 확인할 수 있을까요?
네, 성경에 이제 여러 그 말씀들이 있습니다만은 아주 가장 뭐 명확한 한 말씀을 소개해드리면은 사도행전 오 장 삼 절 사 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의 배경은 이 초대 교회가 큰 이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을 이룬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어서 자신의 모든 물건을 내놓고 유무상통하는 그런 공동체를 이룬 역사에서 정말 이 아름다운 이상으로 늘 생각하는 공동체를 이룬 삶이 나옵니다. 그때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사람이 감동을 받아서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바치게 되는 장면이 나오는데, 제가 그 한 구절을 읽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베드로가 가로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임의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 이 두 부부가 감동으로 이, 이 땅을 팔았는데, 에, 판 다음에 이 돈을 만지면서 아마 욕심이 들어서 그 땅값 얼마를 감췄습니다. 그리고 약속한 약속대로 다 바치질 않았습니다. 그럴 때 베드로가 이 돈을 들고 온 이 아나니아에게 말한 내용이 방금 읽은 말씀인데, 그 전반부를 보면 네가 어떻게 성령을 속이고 어, 이렇게 거짓말하느냐. 그런데 후반부에는 그 거짓말한 것이 사람에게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한 것이다. 그래서 이 말을 종합하면 그 성령은 곧 하나님이라 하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가 성령님을 하나님으로 이해하고 있었다 하는 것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 하나의 중요한 사건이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외에 또 신약교회가 보여주는 구절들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성령님에 대해서.
아, 우리 그 외에도 우리 살펴보면은 어, 신약에 이제 대표적으로 삼위 하나님을 소개하는 본문이 두 곳이 나오는데, 하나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우리가 일반적으로 침례 공식이라고 불리는 구절인데, 거기 보면은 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 할 때 그 이름이 에, 이 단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은 하나, 즉 여호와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성경을 통해 확인하게 되겠는데, 그것은 뒤에 한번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성경 본문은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인데, 이것은 일반적으로 사도적 축도로 알려진 본문입니다. 여기 보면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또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성령의 교통, 이 본말로는 코이노니아, 교통이 언급되는 우리 일반적인 설교 끝에 하는 축도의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성령께서 삼위 하나님의 한 분이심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성령께서 가지신 그 신성의 속성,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지신 그 신성의 속성들, 뭐 이런 것이 또 분명히 성경에 나오겠죠. 그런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성경의 이 성령의 속성이 여러 가지 참 많이 나옵니다만은 그 중에 한 다섯 가지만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이 성령 하나님은 신성의 속성인 전지, 전지하신 분이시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바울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에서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통해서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 저 바다 깊은 심연 그 깊이에 그보다 더 깊은 하나님의 모든 내용을 아시는 그런 전지하신 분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령은 전능하신 분이시죠. 신성의 성격인 전능. 우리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도 보면 천사가 대답하여 가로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으리라. 이것은 성령 하나님이 처녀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하겠다. 그 생명을 잉태하고 창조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이 여인의 몸을 통해 오는 그 일에 성령께서 전능하신 능력으로 덮으심으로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한 구절을 또 예를 들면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 사실도 성령으로 부활하셨다고 바울은 말합니다. 로마서 오 장, 아, 팔 장 십일 절을 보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래서 성령은 이처럼 전능한 능력을 가진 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 하나님의 속성인 편재, 어디에나 계시는 편재의 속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로 십 절에 보면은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이렇게 해서 이 성령은 이 세상 어느 곳에나 계시는 편재하시는 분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성령은 영원하신 분이다. 이 창조의 하나님일 뿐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에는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냐. 영어로는 The Eternal Spirit, 영원하신 성령이다. 마지막으로 성령은 이 신성의 속성인 거룩한, 거룩을 가지신 분이시죠. 로마서 일 장 사 절에도 성결의 영으로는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보면 이 영어로는 The Spirit of Holiness, 거룩함의 영. 그래서 성령은 이 외에도 다른 여러 신성의 속성이 더 있습니다만은 대표적으로 이런 한 다섯 가지 특징을 보아서도 어, 성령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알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성령 혹은 성령님이라고 이렇게 성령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명확하게 표시된 부분도 있지만 때때로는 이렇게 좀 다르게 표현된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 주의 신이, 여호와의 신이 뭐 이렇게 해서 뭔가 그래도 뭐 이렇게 좀 이렇게 파생된 듯한 뭐 그런 느낌을 주는 성경 구절이 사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용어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그런 데 대해서 조금 이렇게 좀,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은 말씀하신 대로 성령 하나님께서 삼위 중에 분명히 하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성경에 분명히 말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 이런 표현들, 이런 것들은 왜 생겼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지.
네, 그렇습니다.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가 이런 성경절 때문에 또 꽤 많은 사람들이 성령을 하나님의 어떤 능력이다, 또 하나님의 어떤 감화력이다, 영향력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마치 내가 그것을 많이 이렇게 기도 많이 하고 하면 받아가지고 어, 내가 스스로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오해하게 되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에, 그런데 사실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도 어, 사실은 에, 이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자신이 나는 아버지가 어, 가르쳐주는 말만 하겠다, 또 내가 하는 모든 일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이 다 명령을 따라 하는 것이다 하는 자신을 다른 말로 하면 좀 이렇게 종속, 아버지께 종속된 듯이 이렇게 나타내는 구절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에 대한 오해도 또 사실은 생기고 있죠. 예를 들어 여호와 증인이나 이런 경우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다, 하나님의 뭐 피조물이다 이렇게 주장하게 되는 이유가 되기도 하는데, 오늘은 이 성령 하나님이 방금 말씀하신 대로 뭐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신, 또 주의 영, 예수의 영, 뭐 그리스도의 영 등등 성부와 성자에게 종속된 이름을 가지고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나 성경의 성령이 모두 그렇게 나타나는 것은 아니고 성령이 직접 나타나는 경우들도 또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도행전 십삼 장에 성령이 가라사대 내가 시키는 일을 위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라 뭐 이렇게 한다든지, 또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는 성령이 에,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뭐 이렇게 거듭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면은 이 한 가지만 있는 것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 아버지와 아들에게 종속된 듯이 나타나는 그, 어, 의미는 무엇일까 하는 것은 에, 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두 가지로, 첫째로 성령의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는 증거라 하겠습니다. 삼위 하나님은 그 본질이 아가페 사랑이죠. 이 아가페 사랑이라는 것은 자기를 비우고 낮추는 희생의 정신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사실 성경에서 앞서 본 대로 전능한 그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얼굴을 이렇게 드러내지 않는 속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아버지에게서 나온 어떤 종속된 존재같이, 또 예수 그리스도에게 소속된 하나의 어떤 존재같이 자신을 나타내지만, 이것은 성경의 다른 앞서 살펴본 증거를 비추어 볼 때 성령이 매우 겸손한 아가페 사랑을 가진 분이라고 하는 어떤 증거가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또 하나는 이 성령의 그 겸손의 모습이 이 아버지와 가지는 밀접한 관계, 연합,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드러내고자 하는 그의 사역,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신자들의 마음에 심어주고자 하는 그 사역이 그분의 본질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몇 가지 이 성경 구절을 읽어보면은 제일 우리 저 에베소 삼 장 십육, 십칠 절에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그래서 성령의 사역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임재하시도록, 우리 마음에 또 이 실제가 거하는 실제가 되게 하는 것이 성령의 사역이다 하는 것을 하나 보여주고 있고, 또 우리 성경에 이제 자주 나오는 말씀은 성령의 사역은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이다. 예를 들면은 여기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성령의 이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드러내는 사역이 본질이다. 또 더 나아가서 성부와 성자와 매우 밀접한 연결, 연합, 그리고 관계를 가진 분이시다 하는 것을 표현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성경 전체 흐름에 비추어 올바른 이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여호와의 영이라든지 이런 표현들이 다 구약에 있는 것들인데 그것을 우리 이제 성령으로 이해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좀 구약에 나오는 그와 같은 표현들이 성령 하나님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좀 어떻게 좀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예. 예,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구약 성경에 보면은 대표적으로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더라.
네, 네, 네.
음. 또 우리 이사야 십일 장 이 절에도 여호와의 영, 또 사사기 삼 장 십 절에도 여호와의 신, 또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는 주의 신, 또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에는 주 여호와의 신 등 성경, 구약 성경에는 이처럼 이제 주로 하나님 아버지의 영처럼 이렇게 소개되는 표현이 대부분입니다.
예.
그리고 성령을 직접 말씀한 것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이 구약 성경은 에, 아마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이전이기 때문에 에, 성령 하나님의 존재가 아, 이 영원성에 비추어 구약부터 존재하신 것이 사실이지만은 주로 예수 그리스도, 인간으로 오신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이전이기 때문에 주로 여호와의 신, 또 하나님의 신으로 이렇게 나타났다고 보여집니다. 음. 그런데 구약 성경에도 이 하나님의 모습이 이 구체적으로 삼위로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신약이 더 명확하지만은 구약에도 삼위 하나님의 모습이 사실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예.
예를 들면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렇게 할 때 그 하나님은 엘로힘이라고 하는 말로 어, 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복수 형태를 쓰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래 복수로 나타나 있습니다.
엘, 엘은 단수인데 엘로힘 일이라는 자체가 복수다.
단수인데 엘로힘은 복수죠. 예.
예.
그리고 그 증거로 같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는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이렇게 해서 하나님 자신이 이 복수적 존재로 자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둘이냐 셋이냐는 명확지 않지만은 우리 아까 소개한 그, 어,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 사도적 축도라고 하는 말의 어원이 이 학자들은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에 나오는 제사장의 그 축복 기도라고 알려지고 있는데, 거기 보면은 여호와는 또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여호와는 뭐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비추시고, 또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등등 해서 이렇게 삼위가 언급되는 것을 또 보여줍니다. 또 하나의 증거를 그저 소개해드리면 이사야 육 장 삼 절에 이사야가 이 하늘 성소를 계시 가운데 보면서 그 스랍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거룩 거룩 거룩. 이게 신약에도 계시록 사 장 팔 절에는 이 네 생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거룩 거룩 거룩. 이게 우리 오늘 우리 찬미가 속에도 어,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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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찬미가 들어있는 이 근원이 바로 그 말씀이죠. 그래서 이것은 삼위 하나님께 대한 찬양으로 어, 대부분의 학자들이 이해하고 있는 것으로 볼 때 구약에도 이미 성령 하나님은 계시다. 그러나 더 명확하게 모습을 드러낸 것은 오순절 이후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 구약에 나타난 것 같은 하나님의 존재는 조금 이렇게 유일신 사상이 아주 강했기 때문에 이렇게 복수적 개념의 하나님이 이렇게 유대인들은 좀 이해하기 힘들었겠지만은 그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자신은 구약에서 복수적 형태로 여전히 존재하고 계심을 구약 성경에 분명히 드러나 있다. 그것이 신약에서 좀 더 밝은 빛으로 삼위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드러난 것이다.
예,
그 중에 한 분이 성령님이시고 그 성령님은 여전히 구약에서도 조금 다른 이름이지만은 그것을 분명히 나타나 계시고 또 존재하셨다. 예. 그런 말씀이라고 이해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문득 우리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전에 성, 그 찬미가 속에 거룩 거룩하다 이렇게 됐었는데 그 다음 찬미가 나올 때는 거룩 거룩 거룩이라고 바뀌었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그것이 그렇게 바꾸면 안 되는데 왜 그거를 갖다가 이렇게 거룩 거룩하다로 했냐. 원래 세 번 이게 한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인데 신학적으로 했던 의미가 생각납니다. 아마 그것이 말씀하신 대로 삼위 하나님에 대한 그거죠.
네. 그때는 아마 우리 이 한국의 이 우리 에, 번역을 하는 번역자나 또 그 당시에 우리 이해가 신학적으로 좀 부족했다고 보여집니다.
예.
에, 최근에 우리 교회 안에서 성령을 부인한 어떤 사람들은 과거 우리가 좀 잘못됐던 그 번역을 가지고 우리 안식일교회는 성령을 안 믿었었다.
음.
그런데 다시 성령을 믿느라고 이 가사를 고쳤다 이러지만 사실은 이 말이 우리 한글 노래가 아니고 외국 노래를 번역한 건데 그 한 이백여 년 전에 먼저 만들어진 원문에 보면은 Holy, Holy, Holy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성경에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오늘 그 인격을 가지신 이 삼위일체, 특별히 우리 격을, 위격을 가지신 성령 하나님, 그럼으로써 분명히 삼위의 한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성경의 여러 내용을 통해서 매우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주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특별히 말씀 주신 대로 그분의 능력이나 활동에 대해서만 관심을 가진 이 시대에 그분의 그 존재 본질 자체에 대해서 분명한 이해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말씀 주신 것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혹시 목사님 말씀하실 주제는 어떤 말씀인가요?
예, 그 우리 말씀을 오늘 이렇게 첫 시간을 마무리하면서 어, 다시 한번 성령은 인격을 가지신 또 위격을 가지신 삼위 하나님의 한 분이시다 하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에, 우리 신앙생활에 에, 성령을 에, 경배의 대상으로 그리고 또 성령을 하나님으로 모신 우리 신앙에 매우 중요하고 또 우리가 이 성령을 바르게 이해할 때 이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행복을 크게 누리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주제, 성경에서 우리에게 명령으로도 나와 있고 약속으로도 나와 있는 이 성령 충만이 무엇이며 또 어떻게 우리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눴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번부터 삼 회에 걸쳐서 성령과 동행하는 삶의 행복이라는 주제로 우리 김을문 목사님을 모시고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 첫 시간 인격을 가지신 삼위일체의 하나님으로서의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더 마음속 깊이 생각하시면서 성령과 더 깊은 교제를 나누는 한 주 또 남은 생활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